잘 될까요?
그럼 한번, 그래도 내가 그 대왕의 짬바가 있는데 되지 않을까?
짬바는 무슨.
거기 여태 다 망한 걸로 아는데.
무슨 소리야?
<laughs>
무슨 소리야?
고생만 엄청 하고.
무슨 소리야?
그러게.
아니야. 엄청 잘한 것도 있어. 성공한 것도 있어.
아, 그만하자. 언니 멘트가 없다. <laughs> 방송 여기서 그만할게요.
음.
<laughs>
음.
뭐라고요?
맛있게 잘 먹었대요.
음.
자, 여기까지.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금 시간이 저녁 6시인데요. 저희 엄마께서 이제 맛있는 김밥을 싸주신다고 합니다. 지금 부엌에서 엄마랑 멱다랑 함께 준비 중인데요. 한번 부엌으로 나가볼까요? 안녕하세요, 멱다씨.
네.
지금 열심히 계란을 풀고 있는데 너의 팔 근육에 딱 맞는 일거리네.
언니 머리.
미안해. <laughs> 여러분, 오늘 먹을 거는 대왕김밥이에요. 현란한 계란 풀기 기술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게 현란한 거예요?
야, 거품기 좀 갖고 와봐.
<laughs> 거품기, 너는 거품기 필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있어.
아니야.
자, 여기는 저희 엄마. 자, 엄마 빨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안녕하세요.
아니, 너무 건성건성 아니야?
이러고 내일 시켰다 그래. 안녕하세요
그래,
<laughs>
하면서.
일하고 왔는데 나.
저희 엄마가 그 예전에 사주를 봤는데 일개미 사주라고 해가지고 제가 <laughs> 엄마의 사주를 위해 또 이렇게 일거리를 주잖아.
불효녀가 있었네, 사주에.
아이, 뭔 소리야. 나는 효녀인데, 효녀긴 효녀인데 불속성.
그러니까 불효녀.
<laughs> 뭐라고?
<laughs> 컷.
<laughs>
<laughs> 이렇게 많이 든다고?
이거 안 많아.
많어.
주부 경력.
아, 주부 경력은 한 20 몇 년 되는데 부업 경력은 <laughs> 다 합쳐서 한 2년 되나?
인형 같은 소리 없네. <laughs> 어? 그래도 어렸을 때는 다 밥해서 먹여가지고 저기 했구만 그냥.
왜 라면 먹은 기억밖에 없지?
이래서 <laughs> 잘해줄 필요 없어요.
그니까
아, 근데 멱다도 그래. 멱다가 더 그랬어.
웃기고 있네.
너도 맨날 엄마한테 뭐라 뭐라 했잖아.
그래도
아닌데? 왜 사람을 매도하냐?
와, 씨.
진짜 어이없네.
와, 진짜 어이가 없다.
그니까 얘가 너야?
그니까.
와, 진짜. 똑같은 흑돼지가 옷 똑같이 입고 와가지고 시꺼멓게.
그래 날씬해 보이지.
<laughs> 인정. 검정색이 날씬해 보이긴 해. 아우, 저희 엄마의 계란지단 만드는. 이쁘게 만들어줘야 돼.
아이고.
말하자마자.
아, 씨. 야, 이거 신고해야 돼.
때려쳐.
이거 식약청에 신고해야 돼.
<laughs>
그러대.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아니!
아유.
이거 어떡하냐?
아, 뭐야!
컷할게요, 여러분.
여러분, 잠깐만요. 끊고 갈게요. <laughs>
오! 역시.
자, 여러분. 단무지, 대왕 단무지. 오늘 김밥을 진짜 일반 김밥이 아닌 대왕으로 쌀 거라서 단무지도 통으로 준비했습니다.
왜 잘라?
이거 어떻게 씹어? <laughs> 잘라서 넣어야지.
쌀 때 이제 삐뚤어진다.
아, 좋아.
이미 대왕인 순간 맛은 포기해요, 여러분. 무슨
아니야, 대왕도 맛있는 거 있었어.
뭐가 맛있었어?
물어보지 마.
대답을 왜 못해?
<laughs>
성공.
밥만 자르면 되겠지?
야, 씨, 3등분 해야 돼.
그래, 3등분은 해야지.
몇 당 하자.
네가 해, 네 방송이잖아.
몇 당 하자.
난도질한다.
<laughs>
빨리 해. 삐뚤어지는 거 봐. 역시 마음이
No no. 와.
마음이.
삐뚤어졌어.
그럼.
이렇게 디스하는 거 있나요?
일상이잖아요, 뭘.
오, 잘 됐어. 이쁘게.
여러분, 이 계란이 이제 들어갈 거예요, 김밥에.
그래서 미래가 보이는군.
쫓아지 마. 안녕하세요, 여러분. 짠! 이렇게 재료가 다 준비가 됐고요. 여기서부터 단무지, 그리고 계란, 햄, 맛살, 시금치, 당근, 그리고 밥과 김밥, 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오늘 만들 김밥은 일반 김밥이 아니에요, 여러분. 저희가 엄청 큰 대왕 김밥을 만들 거고요. 오늘 이렇게 저희 엄마랑 멱다가 도와주러 나왔습니다. 자, 인사.
안녕하세요.
멱타.
엄마.
<laughs> 아, 네, 여튼 이렇게 도와주러 오셨고요. 일단 대왕 김밥을 어떻게 만들 거냐. 일단 김을 여기 상 위에다가 짜르르 깔아가지고 일반 김밥 싸는 것처럼 쌀 거예요.
잘 될까요?
그럼 한번, 그래도 내가 그 대왕의 짬바가 있는데 되지 않을까?
짬빠는 무슨.
거기 여태 다 망한 걸로 아는데.
무슨 소리야?
내가 알기로는 고생만 엄청 하고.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그러게.
<laughs>
아니야. 엄청 잘한 것도 있어. 성공한 것도 있어. 아, 여러분 진짜 나 너무 힘든데? 계란말이보다 더 힘들어. 씨. 아, 여러분 호떡은 그냥 사드세요. 3개 2,000원 시장에서. 그거 완전 노동이야, 노동. 싼 거야. 호떡 아줌마한테 감사하면서 호떡 사드세요. 감사합니다. 호떡 아줌마 하면서. 우와, 대략. 여러분 이 정도면 되지 않았나요? 나도 이제 사 먹을 거야. 자, 그러면 여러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큐난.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자, 이제 김을 일단 까자.
아! 김을 누가 그렇게 까?
누가 김을 이렇게 까?
쏘리.
살림 안 한 거 티내지 말라고!
아, 김 찢어졌어요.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지금.
아이, 귀탱이라도 괜찮아. 진짜인 줄 알아.
진짜예요, 여러분.
진짜예요, 여러분.
아, 왜 이래?
자, 여러분 김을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뭐 이렇게 하면 이렇게 그렇게 많이?
9장을 깔면 돼, 9장. 9장.
너무 겹치는 거 아니야?
너무 겹치는 거 아니야?
<laughs> 도배할 때부터 내가 알아봤어.
<laughs> 도보에 망했잖아.
<laughs>
자, 다시 한번 볼게. 이거를
살살. 그렇게?
그래, 얘랑 나랑 똑같지.
아니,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봐봐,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고. 내가 빠져야겠다.
아니, 내가 빠질게.
<laughs> 아니야, 내가 빠져야 돼.
둘 다 조용히 해줄래? 자, 여러분 이렇게 김을 준비했고요. 자, 이제 밥풀로 조금 조금씩 이어 붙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세로로 먼저.
아, 그러지 말고 밥풀.
줘. 그럼 내가 할게.
왜?
<laughs> 안 되지.
김 다 뜯는다 또.
아, 또 이렇게 찢었어, 여기 김. 아, 김 조절 잘하라고.
아니,
아, 자꾸 김 찢어놔요.
조심히 하라고.
그 위에 올라갈 거니까 상관없어.
자, 이렇게 김을 이어붙이게끔 밥풀을 꼭꼭 눌러주면 돼요.
우리 요리 같은 건 하지 말자. <laughs> 그냥 그래.
사 먹자.
그다음에 이렇게.
됐다.
벌써 허기져.
나도 배고파.
자, 이제 김을 다 붙였고요. 이제 위에다가 밥을 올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밥을 얇게 펴주면 돼. 나 예전에 이거 대왕 삼겹살 접어먹는 김밥 해봤잖아. 그래서 이렇게 밥을 이렇게 까는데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뭐, 모네, 반 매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엄마 잘한다.
그럼 나 구루야.
빨리 해봐.
다 해, 그럼.
아니야.
<laughs>
잘하네. 빨리 해봐요.
아니야. 아니야. 야, 그래도 하는 과정은 그래도 해놓으면 맛있지.
무슨 소리인지 알아들었어?
과정은 별로여도 맛은 있대.
그래.
과정은 별로여도 결과가 좋으면 된다?
그럼.
그럼 막 시험인데 막 컨닝을 해도 결과만 좋으면 된다?
그건 아니고.
<laughs>
<laughs> 그건 아니지. 그건 걸리면은.
안 걸리면 되지.
그러니까 안 걸리고 결과가 좋으면은 그것도 괜찮다는 거야?
<laughs> 그럼 괜찮지.
그건 괜찮지.
어?
어, 괜찮아.
이거 잠깐만, 이거 좀 사회적 그 문제가 되는 발언인데?
어?
<laughs> 자, 이제 재료를 올려볼까? 뭐부터 해야 되지? 당근.
당근부터
당근.
당근.
당근 깔까? 그러니까 딱 깔자.
그렇게 많이 넣어? 당근 맛밖에 안 날 것 같은데.
야, 그 당근 비율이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두 개만 하면 되는데 엄마가 세 개 해서 그래.
야, 진짜 텃밭 됐는데? 텃밭?
그러니까
응,
당근. 당근 이것만?
응,
자, 그 다음에 시금치?
응.
조금만 집는 거봐 듣기 싫어가지고. <laughs>
아니야, 나 시금치 좋아해. 저 여러분 시금치 좋아해요.
먹어봐. 뭘 먹었는데 맛있어.
자, 이제 햄. 와, 자, 여러분 햄 보세요. 햄을 덩어리째로 이렇게 두 개. 맛살도 두 개씩. 뭐 나만 하는 것 같다?
그래, 혼자 해도 돼.
원래 혼자 해도 돼.
두 개만 넣어. 여기다 두 개 더 넣어.
아니야, 이거 봐. 봐봐. 이렇게. 이렇게 보이게. 됐어.
됐어?
그럼 남는 맛살 줘. <laughs>
자, 이번에는 계란, 계란. 와, 계란도 여러분 이렇게 큼지막하게 앞에다가
배 앞에다가. 응.
싸기도 전에 다 먹는데 지금. <laughs> 단무지 넣어야지.
단무지.
복불복이야. 양쪽에 없는 건 이제. <laughs>
자, 이제 말아보겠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말 수 있어? 어떻게 말아?
잘.
힘으로.
조심해, 엄마. 김 안 뜯게. 아, 나 불안해.
아이, 이렇게 하면 되지. 야, 김이 벌써 <laughs> 그러니까
눅눅혀.
자, 돌린다.
한번 눌러주고.
이렇게 한번 눌러줘. 계란이랑 같이 잡고 돌린다.
그래.
하나, 둘, 셋.
야, 찢어져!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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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찢어졌어.
아, 그러니까 빨리 돌리랬잖아.
아, 이게 원래 터진 거지.
아니야, 엄마 때문이야.
또 나, 내, 나, 아이씨.
그럴 줄 알고 준비했어.
<laughs>
<laughs>
여기 봐, 야, 여기 봐봐, 벌써.
응급처치. 응급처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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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그러니까 빨리 빨리.
얘를 올려, 그냥. 이렇게.
어, 천재인데?
아유, 진짜.
아, 바보 아니야.
그러니까.
아,
아, 응.
뭐야, 벌써 끝이야? 왜 이렇게 간단하지? 자, 참기름을 발라주고 때깔 주고 깨소금. 자, 이제 김밥을 한번 썰어 볼게요. 설레는데? 안 설레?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자, 꼬도리부터.
한입 콜? 콜?
아니요? 와, 대박이다.
와.
와, 와, 여러분, 짠!
와, 오, 비주얼.
와, 비주얼 봐요.
아.
짠. 와, 비주얼 대박입니다. 라면이랑 같이 먹자. 와, 재료가 많으니까 이게 눌리는데?
아, 저거 보니까 옥상에서 고기 잘랐던 거 생각나네.
<laughs> 짠!
음. 무슨 똥칠하는 것 같아. <laughs> 저 옆구리 터졌다.
어차피 뱃속에 들어가면 다 터져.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와, 아, 진짜 비주얼 너무 좋아요, 여러분. 김밥엔 무조건 국물과 라면 필수죠. 그리고 여기는 김치, 물론 엄마 표는 아니고, 저희 김치는 좀 미쳐가지고 엄마표 김치는 아니고 엄마 친구분. 아하, 꾸짖지 말라고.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일단은 라면으로 먼저 축여줘야지. 와. <laughs> 이런 거 있냐? 이런 거 스틸 있어요? 짠, 김밥. 맘 같아서 한 입에 다 넣고 모든 재료의 맛을 음미를 하고 싶은데 <laughs> 한 입씩.
입이 빵빵해.
음.
근데 이게
음, 음, 음.
엄마야말로 질질 흘리면서 먹는데요.
입이 작아서 그래요.
전혀.
음.
단점이 있어. 이게 이 김밥은 한 입에 이렇게 딱 들어가가지고 재료 다 느껴지잖아. 근데 이거는 한 입씩 다른 다른 재료들을 따로따로 먹으니까 그게 아쉽네. 근데 맛은 있는데?
엄마가 입이 작긴 해.
하나를 아직도 먹어.
아, 맛은 있는데 진짜 먹기 좀 불편하긴 하다. 이거 봐, 입이 내가 작잖아. <laughs> 안 들어가. 아우.
와, 진짜 우람하다.
그래도 언니 얼굴이 더 큰. <laughs> 웃기지 마, 이런 게 어딨어. 옆에 나왔다네.
내 얼굴이 더 작아.
엄마가 더 작네.
무슨 소리야?
김밥을 뜯어먹어. 치킨인 줄 알았다, 야. <laughs>
내가 낳지 마도 신기해.
잘 들어갈까?
깜짝아 소리. <laughs> 응.
<clears throat> 이거 줄게. 아, 진짜 그거 아니지. 아!
표정 봐. 아, 언니 그건 더 아니다, 진짜.
아, 진짜.
아, 어차피 저거 언니가 먹을 거야.
아니, 이거 엄마 먹을 거야.
음.
엄마 거야. 아, 빨리 먹어. 아, 호갱이도 하나 줘볼까? 호갱아! 김밥 먹어.
이제야 밥 주는 거야?
응.
응, 이거 햄 없는 거 있지? 이게 네 거야.
야, 카메라 조심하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여기 햄 없는 거.
<laughs> 이게 네 거야.
햄 없는 거.
<laughs> 아니야, 이거라고.
아니, 햄 없는 거. 햄 없는 거라고!
나 쟤 눈 있어. 보는 눈 있어. <laughs> 한 입에.
이걸 어떻게 먹어?
먹었다 들어가.
한 입에. 그거 한 입에 안 들어가? 그것도 안 들어가?
와, 진짜. 우리 다 한 입에 먹었는데?
맞아. 우리 한 입에 먹었는데.
역시 버리는 카드였어.
응.
와.
역시 돼지들이었어.
<laughs>
저거 봐, 저게 한 입이래. <laughs>
한 입 좀 보여주세요.
쟤 나보다 더 심해.
아!
아!
아, 뭐야.
아, 음료수, 음료수. 와, 햄 챙기는 거 봐, 그 와중에. 와. 지금 못 넘긴다.
못 먹어.
돌려야 안 돌아가.
와. 와. 와.
밥 맛있게 먹었어?
배고파.
와, 진짜 한심하다. 난 이거 먹어야지.
그럼 난 이거?
응, 엄마 햄 없는 거.
이거 좀 빼줘봐.
싫어.
효도하겠다는 거 좀 해봐.
응.
어, 저기 햄 안에 있어.
이렇게 빠졌어.
아, 내 거야.
<laughs>
<laughs> 내놔. 갖고 와. 아! 아! 당근 줄게, 당근 먹어.
너도 불속성이었구나.
<laughs> 내 거라고.
다이어트 한다며. 밑에 하나 있구만.
아, 진짜.
보여줘봐, 하나 있잖아.
아, 이 빵꾸 났어요.
응?
약간 김밥보다 주먹밥 먹는 느낌.
자꾸 왜 뺏어 먹어? <laughs>
내 거 힘이 없어.
먹었으니까 없겠지.
<laughs> 없어.
엄마 라면 빨리 먹어.
엄마 배부르대. 지금 몇 개 먹었는데.
뭐 먹으라고 나보고?
<laughs> 라면 먹으래.
그냥 일없다. 아니 시킨다고 나가니까 그냥 맛있게 먹었어 여태까지.
맛있게 먹으라고. 더.
아 됐어. 라면 또 끓여줄까?
왜 또 3,000원 가져가게?
<laughs>
라면 하나 끓여줄 때마다 내가 3,000원씩 줄게.
3,000원?
3,000원 딜? 콜?
3,000원?
어, 콜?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그냥 공짜로 해줄게.
엄만 그저 지금 여기서 벗어나고 싶은 거잖아.
<laughs> 그치.
야, 멱다야 뭐하냐. 너 빼고 다 먹었어. 빨리 너 하나 남은 거 먹어. 거의 하나 그대로 남았네.
인정해?
<laughs> 아유, 음식은 먹으라고 있는 거야.
<laughs> 입 벌려 싫어한다.
자, 여러분 마지막 하나.
단무지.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얼큰한 거.
<laughs>
<clears throat> 한 입에 다 먹으면 치킨 시켜줄게.
이거 한 입?
응.
빰, 빰. <laughs>
빰, 빰, 빠밤, 빰, 빰, 빠바밤.
<laughs>
와, 진짜 저 엄마가 시켜주는 치킨 얼마만이야? 내가 한 입 넣는다.
이렇게 분위기 띄워놓고 못하면 알지?
그러니까.
언니가 사야 돼. 자, 먹갱 대 엄마. 누가 치킨을 쏠 것인가?
<laughs> 아, 찌르지 마라, 진짜. 찌르지 말라 했다. 옆구리 찌를라 해요! 아, 아, 아!
<laughs>
오!
아, 쏘시기 권법 들어가죠.
아,
오. 오.
와, 대박.
안 들어갔어. 다 안 들어갔어. 다 안 들어갔어.
아직.
자, 오갱이처럼 뛰쳐나가나요? <laughs> 여기서 뿜으면 실패입니다. <laughs> 아, 재미없어. 이게 뭐야. 언니가 못 먹어야 유튜브 각인데. 이게 뭐야.
왜?
빨리 지금이라도 뿜어. <laughs> 아, 그만하자. 언니 멘트가 없다. <laughs> 방송 여기서 그만할게요. <laughs>
뭐라고요?
맛있게 잘 먹었대요. 자, 여기까지.
<laughs> 말을 하세요, 말을.
<laughs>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대요. <laughs>
와, 그게 들어간다. <laughs>
아니야, 돌려놓기 권법에다가 한번 씹었어. 내가 봤어.
그래?
그래서 반칙이야.
그럼 없던 일로.
봐봐, 여기 지금 당근도 나왔어.
<laughs>
실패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언니 아까 한 입 씹은 거 봤어.
그럼 다시 해야 돼.
안 씻고 쑤셔 넣은 거야.
반칙이지. 그죠? 반칙이지. 말도 안 하고.
잘 먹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엄마랑 멱다랑 같이 대왕 김밥 만들어서 먹방을 해보았는데요. 자, 엄마 어땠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아, 너무 솔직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김밥 맛을 표현해달라고.
김밥은 너무 맛있었는데 먹기가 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이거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멱다.
항상 느끼는 건데 대왕 특집은 잘 한 적이 없어요.
<laughs> 아니지, 이 정도면 성공한 거지.
맛은 있는데 이번에는 먹기가 너무 불편했잖아.
아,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왜 마무리해 그렇게 갑자기?
이렇게
그러니까.
<laughs>
나도 고급진 거 해달라고.
어?
다음엔 대왕 소고기.
그래, 그런 거.
그냥 내가 소 한 마리를 사올게.
그래?
그래, 콜.
녹화됐어요. <laughs>
자, 오늘 이렇게 대왕 김밥 먹방 해봤는데요. 다음에는 또 어떤 대왕 시리즈로 돌아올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뭘 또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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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해.
이 멤버 그대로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유, 됐어, 됐어.
다신 안 해.
<laughs>